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세계열방교회 조행복 목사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 모든 것 감사드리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목마른 사슴이 시내 물 찾듯 나의 주님 이 죄인을 찾으셨도다. 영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험산 질려 헤매이는 어린 양 찾아 나의 주님 산가시에 찔리셨도다. 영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양 99마리 그보다 더욱 길 잃은 한 마리 양 사랑했도다. 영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목자는 어린 양의 그 소리 알고 참다운 목자 음성 양도다. 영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어린 목자 내 주 예수 이 몸 붙드사 푸른 소장 물가으로 인도하소서. 양을 위해 생명 바친 목자 예수고 그 사랑을 잠시라도 잊지 말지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세계열방교회 곽미숙 전도사입니다. 정말 날마다 그 말씀의 은혜 속에서 살아가는 제가 요즘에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런 주님께 감사드리고요. 제가 저번 주일날 안수 받으면서 치유를 받았어요. 그런데 제 몸이 되게 냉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팔이 항상 좀 안 좋았었어요. 이 팔이 좀 움직이기가 좀 불편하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여기 팔 보면 이렇게 만지면 항상 여기가 냉랭하더라고요. 근데 이번 이렇게 치료 받으면서 이 팔, 냉랭한 팔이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제가 느끼기에 너무 따뜻해졌고요. 손도 항상 차갑고 그랬는데 그 차가운 기가 지금 많이 좋아지고 호전이 됐어요. 근데 이제 저희 몸이 약간 냉한 상태라 땀도 많이 안 나고 그랬는데 어제 오늘 막 찬양하면서 막 불을 땡기고 찬양을 열심히 했더니 막 불이 오고 땀이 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게 우리가 찬양하면서 이렇게 불 받는 게 그냥 불 받는 게 아니잖아요. 불을 받으면서 어두운 것들이 나가는 현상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또 그런 거를 느끼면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동안 사실 제가 영적으로 약간 좀 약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동안 사실 제가 몸을 사렸는데 그 사린 부분들이 이제는 배가 돼서 이제 불을 막 땡기면서 찬양하니까 그 기쁨이 막 밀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치유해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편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세계열방교회 이파엘 부목사입니다.
아멘.
어제 목사님께서 죄에 대한 의식의 변화라는 말씀으로 말씀과 어울려 사역을 해주셨는데 마지막에 이제 제가 이렇게 목사님께 impartation을 받았을 때 처음에는 찬양을 통해서 먼저 기름 부음이 오면서 정말 그 깊이가 뭔지를 찬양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 느끼면서 제 심령이 그 찬양 속으로 깊이 파고드는 순간 또 목사님께서 오셔서 가슴으로 impartation 해주시고 또 몸을 막 제 몸을 막 흔드실 때에 제 몸만 흔드는 것이 아니라 제 속에 있는 영혼이 막 이렇게 같이 흔들림을 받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제 속에 그 목사님께서 뒤에서 막 흔들어 주신과 동시에 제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불이 쫙 올라오면서 제 어깨가 굉장히 무거웠어요. 목 뒤에하고 어깨 쪽이 뒤에 어깨 쪽하고 굉장히 어딘가 모르게 무거워가지고 참 힘든 부분이었는데, 몸을 막 흔들어 주신과 동시에 목 뒤에서 묵직한 게 싹 빠져나가면서 양 어깨에 갑자기 빠진과 동시에 힘이 쫙 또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제 팔뚝이 진짜 몇 건이나 나가는 것처럼 막 힘이 막 불뚝불뚝 솟아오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막 제가 막 보디빌딩 한 사람 팔뚝처럼 <laughs> 막 좀 막 그러지더라고요. 그러면서 팔을 막 휘저으니까 진짜 막 제 팔이 제 팔이 아니고 진짜 하나님의 능력이 정말 함께 하셨다는 거를 어제 목사님께서 impartation 해주신과 동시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능력의 팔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 팔로 더 주의 일에 힘쓰며 또 앞으로도 이웃을 섬기는 데 나아가는 능력의 팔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저희들이 이 집회 때마다 사역을 통해서 저희 목사님께서 아낌없이 본인께서 당신께서 가지고 계신 그 은사 세계를 감추지 않으시고 정말 저희 제자들을 위해서 깊이가 뭔지 넓이가 뭔지 높이와 길이가 뭔지를 은사뿐만 아니라 죄에 대해서도 오늘 새롭게 인식의 변화를 갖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수고해 주신 강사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받아 다시 세상 이 몸 때에 쓰시려고 부르셨으니 무슨 핑계로 마다하리요. 만 있는 세상에 소금 되려 하오니 거짓 세상에 빛이 되려 하오니 약한 몸 힘주사 감당케 하소서. 순종의 믿음 따라 섬기렵니다. 예수님 사랑받아 다시 이 몸 때에 쓰시려고 부르셨으니 무슨 핑계로 마다하리요. 한 줄기 불이 되어 불 피우려 하오니 하나의 빛이 되어 열매 맺으려니 약한 몸 힘주사 감당케 하소서. 순종의 믿음 따라 섬기렵니다. 예수님 사랑받아 다시 살리고 때에 쓰시려고 부르셨으니 무슨 핑계로 마다하리요. 남 잃은 세상에 소금 되려 하오니 불 꺼진 세상에 빛이 되려 하오니 약한 몸 힘주사 감당케 하소서. 순종의 믿음 따라 섬기렵니다. 예수님 사랑받아 다시 살리고 이때에 쓰시려고 부르셨으니 무슨 핑계로 마다하리요. 한 줄기 불이 되어 불 피우려 하오니 하나의 빛이 되어 열매 맺으려니 약한 몸 힘주사 감당케 하소서. 순종의 믿음 따라 섬기렵니다. 복음의 증인 되길 소망합니다.
가득 넘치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리. 주님 영광 따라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과 함께라면 나 어디든 두렵지 않아. 땅끝까지 주의 복음 들고 가리라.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며 어느 누가 나를 막으리. 세상 속에 하나의 밀알이 되리라. 나의 나된 모습 낮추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복음 들고 나의 마음속에 가득 넘치는 주님의 그 사랑으로 세상을 향해 나가리. 주님 영광 따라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과 함께라면 나 어디든 두렵지 않아. 땅끝까지 주의 복음 들고 가리라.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며 어느 누가 나를 막으리. 세상 속에 하나의 밀알이 되리라. 나의 나된 모습 낮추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복음 들고 가는 나의 발걸음마다 주님 동행하여 주시며 채워주시니 영원히 영원토록 주님 기뻐 찬양하면서 세상 속에 주님 외치기. 우리 다같이 손 펼치며 찬양하겠습니다. 끝까지 할렐루야. 주의 복음 들고 가리라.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며 어느 누가 여러분을 막을 자 아무도 없습니다. 세상 속에 하나의 밀알이 되리라. 나의 나된 모습 낮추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복음 들고 가는 나의 발걸음마다 주님 동행하여 주시며 채워주시니 영원히 영원토록 주님 기뻐 찬양하면서 세상 속에 세상 속에 세상 속에 주를 지니. 아멘.